묵은 가치가 새로 평가를 받는 해이기도 해요. 안전사고만 조심하세요. 여러분 인생이 새롭게 빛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78년생 48 말띠 운세입니다. 딱 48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과거 인생을 돌이켜봤을 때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열정적으로 뜨겁게 최선을 다해서, 그런데 가끔 쉬어갈 때가 있었지.
음. 아, 그러면 쉬어갈 때가 있다라는 건 어떤 뭐 지치였던 건가요?
그렇지.
아,
정체기가 들면 이제 혼란에 빠지잖아요, 누구나.
정책이.
근데 그 정체기 때 이제 쉬는 사람도 있고 더 악바리 근성을 가지고 올려서는 분도 있는데, 이분들은 아, 여기까지인가 이러면서 좀 주춤했었지.
네네. 아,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이 48살 말띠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좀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럼요. 말이 어때요? 원래는 경주말이잖아. 그냥 막 정신없이 뛰잖아요.
음,
근데 이분들이 이 말들이 뛰다가 진짜 힘들어서 지쳐서 쓴 거야.
음,
뛰기가 싫었던 거지. 거기에 대한 결과물이 없거든. 말이 열심히 뛰었으면 기수가 말한테 당근을 주던가. 그 당근이 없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인생에서 그랬다고.
음,
열심히 살았어. 열심히 살았는데 이분들이 쉬게 되었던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을 했던 간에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결실이 없었던 거야.
음, 음,
근데 이분들이 원래는 운세가 그렇게 박복하면 안 돼.
음,
이분들이 운세가 너무 박복하면 안 되는데 실제로는 박복해.
아, 음, 음.
그랬던 거예요.
지금 48년 동안 그런 힘듦 속에서 묵묵히 지금까지 살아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은 48살 말띠분들에게 2025년 을사년 어떤 한 해가 될까요?
신나는 애?
오,
무언가 내가 안 해봤던 거에 대한 다시 도전을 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너무 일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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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워커홀릭처럼 했는데 어떤 새로운 취미생활을 알게 됐는데 신세계를 맛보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정말 몸 생각을 해서 피트니스 센터를 다녔는데 거기서 이제 오래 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 시간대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 비슷하잖아요.
음,
항상 보면.
음,
눈인사하고 뭐 하다 보니까 본인들끼리 밥도 먹고 하다 보니까 또 같은 목표를 갖고 하는 사람들이잖아.
음, 음,
운동은 건강하게 그 체중도 빼고 여러 가지 목적으로 하는데 비슷한 목적을 가지고 온 사람들끼리 만나서 또 근데 실제 직업은 다 다르잖아.
음,
이것저것 각양각색 각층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아, 이런 부류도 있구나 저런 부류도 있구나 하면서 또 근데 그 사람들이 서로 상부상조를 하게 돼.
음.
그래서 좋다는 거야.
아, 그러면은 한마디로 인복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인복도 인복이죠. 왜냐면 여태까지 인복 더럽게 없었거든. 인복 진짜 더럽게 없었어요.
음,
무오생 말띠 같은 경우도 보면은 48살 이분들 보면 혼자서 열심히 뛰어야 되는 거야.
음,
인복은 무슨 인복. 사기나 안 맞으면 다행이지. 죽어서 개 주지 않으면 된다고.
음,
근데 이분들 지금부터 잘 하세요. 뭐 항상 누구한테나 제가 다 잘 하라고 하지만은 무오생 말띠 본인들이 잃어버렸던 48년의 인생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음. 오, 잃어버렸던 48년의 인생.
예. 네. 한꺼번에 보상받을 수 있어.
오,
그 말인즉 막말로 뒤지게 그지같이 살았는데 진짜 로또라도 하나 맞아서 내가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정말로 내가 어떤 걸 발명을 했는데 항상 사람들이 아 이거 필요 없어, 네가 한 건 다 쓰레기야 했는데 어떤 사람이 이거의 상품성의 가치를 보고서 이거를 상품화하자 해서 이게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야.
음, 야,
그러니까 묵은 가치가 새로 평가를 받는 해이기도 해.
와,
그렇기 때문에 무오생 말띠들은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되냐? 봐봐. 지금 제가 거의 어떤 일에 대해서 평가를 받아서 좋게 받는 걸 얘기하잖아.
음,
그러면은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이 상황에서 제일 조심할 게 있어. 사기.
아,
항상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같이 따르는데 이 부분에선 사기야.
음,
왜? 야, 이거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 테니까 그거 그 기술 줘봐.
음,
주면은 이제 안녕이지.
음,
너 서류 있어? 증거 있어? 눈 뜨고 코 베이는 거지. 그거 조심하시면 돼. 그러면 직장에는 사기 안 당하냐? 아니지. 상사가 드라마 보면 많잖아. 내가 이거에서 아이템 올렸더니 지가 했다고 올려갖고 사장한테 표창 받고 하는 거, 본인들이 받고 하는 거, 그런 거 나오잖아요.
음, 음,
딱 전형적인 그런 뒤통수.
음,
이것만 조심하면 돼.
야,
이것만 조심하시면 여러분 재수 팍팍팍 열리고 본인 원하는 대로 다 돼.
음, 음.
무엇이 겁나?
아, 근데 진짜 이런 사기 이런 단어만 들어도 진짜 끔찍하고 아찔해요.
오방기 갖고 때려줄까?
<laughs> 때려주세요. 아.
그래서 이 무오생 말띠들은요, 근데 의료계통에 계신 분들, 좀 마무리 질릴 때는 꼭 난 마무리를 일찍 못 짓게 하더라. <laughs> 의료계통에 계신 분, 갑자기 모여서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철을 만드는 직업이라고 얘기했다.
네.
철.
음,
어떤 주물공장 이런 거.
음,
이런 거에 직접 운영을 하시던 거기에 아니면 직원이든 간에 이런 분들은요, 사고만 조심하세요. 안전사고. 요거만 조심하시면은, 근데 왜 간호사들이 그러면은 무슨 안전사고가 있냐?
음,
할 수 있지. 바늘에 막 감염된 거에 찔릴 수도 있어서 실제로 병 얻고 이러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그런 안전사고만 조심하세요. 여러분 인생이 새롭게 빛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와, 가장 좋은 깃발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정말로 앞만 보고 열심히 성심껏 내 지금 직성대로 내 양심대로 왔다면은 그거 잃지 마시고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사람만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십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